자, 지금 어느정도 빌드업이 된 상태거든요. 그래 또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. 일단은 기동이는 아주 비싼 갑옷과 비싼 신발, 비싼 투구, 비싼 장갑을 끼고 있고 비싼 무기를 끼고 있기 때문에 잠깐 좀 빼놓고, 어차피 망령은 죽어도 다시 사면 되니까 얼마 안 해가지고 각성을 한번 가볼까 싶거든요. 자, 각성한 사이러스에서 얘네들이 버틸 수 있을지. 아, 못 버틸 것 같은데? 근접 범위 피해 이제 6링크로 다시 바꿔주고, 자, 받는 피해 감포, 각성 사이러스 맞아요. 아마 본체가 못 버티고 죽어가지고 못 깰 것 같기는 한데, 아, 기동이한테 CP 50%와 방어 상승과 그런 게 있어가지고 차이가 좀 심하긴 할 건데, 데미지 면에선 일단 태풍에다가 집어 넣어봅시다. 자, 태풍에 들어가봐 얘들아. 태풍에선 조금 버티네요. 자, 그것보단 내가 못 버틸 것 같아. <laughs> 아, 버티네요, 버티네요. <laughs> 자, 버티네요. 애쉬를 깎이네.
The others found strength.
이제 컨트롤만 잘해서 피하면 되는데 <laughs> 소환수들 공격이랑 사이러스 공격이랑 겹쳐가지고 안 보여. <laughs> 자, 그럼 기동이 뽑아볼까? 아, 이게 비싸가지고 이게 뽑기가 너무 무서운데? 기동이가 현재 30딥 정도 박혀있거든요. 지금 현재 시제. 처음 맞췄을 땐 62딥이었는데. 오! 이거 본체가 약해서 못 버티겠네요. <laughs> 일단 소환수는 죽을 일이 없다. 죽을 일이 지금 아예 각이 안 보이는데요?
Of your efforts.
제 운석 맞은 것 같은데? 오씨, 어질어질하다. 잠시만. 자, 미니언 운석 맞고 애실 반 달았어요. 한마디로 운석을 맞아도 안 죽는다는 게 보였죠? 실수해도 안 죽는다? 거의 그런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아, 봐줘! <laughs> 자, 각성 사이러스는 뭐? 핵벌지 하세요. 아이, 뭐 굳이 어렵게 소환수 갖다 이걸 잡으려고 하나. 이거 어떻게 통과해야 돼? 아, 여기 있구나. 아, 나 이거 못 봤는데? <laughs> 자, 실패! 소환수가 죽어서 실패한 게 아니라 내가 못 피해서 실패. <laughs> 하지만 이거 보여준 게 소환수의 생존을 보여주기 위해서 한 거기 때문에 성공은 하긴 했네요. 예, 성공은 하긴 했지. 성역지도 볼까? 자, 치명타 피해 배율이랑 요런거. 아, 맞다. 이 범위 이거 안 바꿨다.
자, 아직 세팅이 덜 됐다고 한 게 여기서 소환수 피해가 140 정도가 더 챙겨져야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아직 각연타도 아니어가지고 각연타도 사야 됩니다. 목걸이에서 엔드급 하고 싶은 사람들은 그냥 평목 끼면 되고 모든 스킬이랑 힘, 모든 능력치 그런 식으로. 굉장히 어렵죠 만들기. 그 크래프팅 사이트에서 봤는데 횟수가 100만 번 중에 한 번 나오더라고요. 4구짜리로 갔다가. <laughs> 그래가지고 엄청난 도전을 해야 된다. 자, 얘로 딜을 보면 되죠. 자, 성역 보스 해도 애실도 안 까인다. 지금 보면 결국 이 빌드는 적의 공격을 잘 보고 잘 피하기만 하면 돼요. 이렇게 쳐맞으면 안 됩니다. 자, 깼죠? 그냥 사이러스가 어려운 거예요. 본체가 아까 전에 사이러스에서 맥없이 죽어서 그렇지 약한 건 아니거든요. 지금 방어도가 18,000에다가 인내충전 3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76, 75, 75, 75거든요. 치피감 20%와 노드에서 문신 이용해서 치피감 5%에서 20% 챙기고 감시자 눈에서 치피감 60을 챙겨서 100% 치피감이 여기에 챙겨져 있습니다. 적의 치명타 추가 피해 감소 100%. 그래서 치명타 피해가 없는 수준이에요. 여기다가 용암방패까지 채용하면은 더 단단해지긴 하거든요. 뭐 용암방패는 본인이 취향대로 넣어주시면 되고, 해당 영상과 같이 POB를 올려드릴 테니까 여기서 조금 만지작하고 싶으신 분은 조금 더 만지작 하시면 됩니다. 딴딴 됐죠? 이 정도면. 아, 세팅 그래도 빨리 갑옷을 만들어야 돼. 갑옷 12%에 장착 힘잼 레벨 해가지고 조금 더 좋게 만들어야 돼. 너무 할 게 많아. 아니면 장착된 보조잼 해가지고 강화보조도 보조잼이잖아요. 보조잼 올려가지고 하는 것도 좋습니다. 퀄리티 올려가지고 나머지 이것도 올리고. 어차피 좀비 소환 퀄리티 올려봤자 한 마리 추가되려면 20%가 돼야 되니까 불가능해요. 그래서 보조잼을 올려서 좀비를 올리는 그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거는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장착된 스킬잼, 보조잼, 힘잼 하면 최고죠. 근데 그게 좀 어려워요. 왜냐면은 여기가 이제 장착된 스킬은 쉐이퍼이고 장착된 보조는 엘더거든요. 둘이 합성한다 치면은 여기에서 힘 퍼센트를 직접 뽑아야 돼요. 그것도 1tier를 뽑고 그다음 나머지 추가적으로 또 정복자 옵션이 필요해요. 고양을 시켜야 돼요. 만약에 그렇게 되면 진짜 좋죠. 대신에 반사 피해 감소 맵은 못 걸른다는 것이 되거든요. 맵 모드 하나는 걸러줘야 돼. 이거 나머지는 다 걸을 필요가 없거든요. 왜냐? 소집도 mana가 들어가지 않고 서리점멸도 mana가 들어가지 않고 방패돌진도 mana가 들어가지 않고 암살자의 징표도 mana가 들어가지 않아요. 대신에 이 자동으로 사용되는 모독하고 영혼곡물은 mana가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. 이거는 어떻게 해서든 못 줄이겠더라고요. 암살자의 징표는 1렙으로 해가지고 줄였고 방패돌진은 20레벨 찍어도 어차피 요 마나 소모 감소로 그냥 챙겨줬어요. 소집은 방패에서 가지고 있는 거라 만약 방패에서 얻기 힘들면은 향상보조 빼고 소집을 집어넣으면 되긴 해요. 뭐 이거는 알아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 POB는 이대로 올려드릴게요. 이렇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은 저거 보시면 돼요.